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와이퍼 arm을 이렇게 쭉 집어넣고 다시 걸리도록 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 핀 눌러서 고정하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용품 기어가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 크린몬스터 하이브리드 실리콘 와이퍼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먼저 와이퍼 날이 이렇게 실리, 어, 요 캡으로 이렇게 보호가 돼 있어요. 그래서 날이 상하지 않도록 포장이 돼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제품 특징으로는 요 와이퍼 날이 실리콘 재질이에요. 실리콘 재질의 최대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일반 고무날보다 내구성이 좋아요. 내구성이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발수 코팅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비가 많이 왔을 때도 빗물이 이렇게 유리창에 맺혀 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바람이 불면서 흘러 내려가는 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운전할 때 조금 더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특징이 하나 또 있는데 요, 요 부분 지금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제 와이퍼 젠더라는 건데, 어, 이 와이퍼 젠더의 역할은 이 와이퍼와 요 와이퍼 arm 여기를 연결하는 네, 부품인데요. 이게 국산차는 대부분 이제 A타입 규격을 사용을 하는데, 일부 국산차랑 그리고 이제 여러 수입차들이 이 규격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제 그 규격에 맞춰서 젠더를 변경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국산차가 A타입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요 A타입 단자, 네, 요 규격이 이제 적용이 돼 있고요. 필요하실 경우에는 젠더를 이제 바꿔서 별도 선택을 해서 네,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차량별로 어떤 젠더를 쓰는지 궁금하실 게 많을 텐데, 그거는 저희가 제품 페이지 밑에다가 차량별로 규격을 적어 놨으니까 그렇게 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제 와이퍼 교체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자세하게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은 이 와이퍼 arm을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되는데, 차량에 따라서는 와이퍼 arm이 이렇게 그냥 들리는 차가 있고, 와이퍼 교체 모드로 변경해서 한 요 정도 와가지고 이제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모드로 변경하는 차가 있는데, 그건 차량별로 다르니까 차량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요. 뭐 와이퍼 빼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고정하고 있는 핀 먼저 제껴 주시고, 네, 이렇게 제낀 다음에 이렇게 빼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빠지는 차가 있고 안 빠지는 와이퍼 제품이 있는데, 안 빠지는 제품은 여기 보통 와이퍼에 핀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와이퍼가 안 빠진다 그러면은 핀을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요. 눌러서 빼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주의하실 때 주의하실 게 있는데, 이렇게 와이퍼 빠진 상태에 이렇게 그냥 팍 놔버리면은 여기 유리가 찍히면서 깨질 수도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힘이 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팍 놓으면 위험하니까 그거 주의해서 네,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크린몬스터 와이퍼 한번 장착해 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와이퍼 arm을 이렇게 쭉 집어넣고 다시 걸리도록 이렇게 당긴 다음에 요 핀 눌러서 고정하고 캡은 이렇게 빼서 놔주시면 끝납니다. 되게 쉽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와이퍼 네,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뭐 특별히 아마 어려운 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와이퍼 관리하면서 안전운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크린몬스터 실리콘 발수코팅 와이퍼 제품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